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굉장히 추웠는데 건강하시고 평안하셨는지요? 내일은 우리가 기다리던 주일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흔히 쓰고 있는 세정제나 비누에는 계면 활성제라는 것이 들어 있습니다. 계면 활성제란, 계면이라는 것은 섞이지 않는 액체 간의 경계를 말합니다. 활성제라는 것은 계면을 활성화해서 서로 잘 섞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누는 기름기를 가진 때와 물이 서로 잘 섞이게 해서 씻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은 무엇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씻어주는가? 바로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겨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는 성탄절이 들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어수선하고 또 모든 행사를 하기 참 어렵습니다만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성탄절 되게 되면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이었었는데 올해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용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더 마음속 깊이 묵상하시면서 계면을 활성화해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여러분들의 마음속 깊이 모셔드려서 거룩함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